자, 지금 이제 김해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금정산에 갈 건데 여기서 이제 경전철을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경전철이 저거네. 어, 부산에도 경전철이 있네요. 자, 이제 오늘은 이제 부산에 왔고요. 오전에서 이제 오후까지 금정산 갔다가 이제 저녁에 이제 예전에 눈높이 동기 친구들 만나러 갈 예정입니다. 오랜만에 봐서 되게 설레네요. 일 년에 한 번씩은 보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부산의 율리역이라고 이 호선에 있는 율리역에 내렸습니다. 찾아보니까 율리역에서 이제 금정산 가는 등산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율리역으로 해서 올라가서 지금 반대편 어디였지? 그 범어사역인가? 뭐 그쪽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오다가 다른 분께 여쭤봤는데 정상까지 느그치 가면 두 시간 반? 정상에서 넘어가는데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그 율리역으로 올라오면 그 벽산 아파트로 쭉 올라오면 이런 길이 있는데 여기가 등산로 초입이라 합니다. 어떤 분에게 길을 여쭤봤는데 제가 못 찾을까봐 차 타고 여기까지 <laughs> 와서 길을 다시 알려주셨어요. 아, 정말 좋으신 분입니다. 진짜 부산 사람이 너무 좋습니다. 아, 서울 사람도 좋습니다. 수원 사람도 좋고요.
어, 천안 사람도 좋습니다. 아, 다 좋습니다. 그러면 금정산 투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 산에 올 때마다 그 산의 이름의 의미를 찾아보는 게 습관이 됐는데, 보통 이렇게 산 이름 네이버에 치면 의미가 나오거든요. 어떤 어떠해서 이런 산이 지어졌다. 근데 금정산은 딱히 네이버에 어, 자세하게 나오지는 않네요. 근데 그 한자를 풀어보면 이제 세금에다가 우물정자라고 하는데, 금에 우물이 있는 산이 아닐까, 좋은 물이 있는 산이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 자, 오늘의 정상 고당봉까지 <laughs> 육 점 오 킬로미터? <laughs> 이렇게 멀었나? 오호, 이거 육 점 오 킬로미터. 두 시간이면 간다고 했는데, 아, 두 시간이면 간다고 하셨는데, 이거 일단은 길이 지금 그런 거 보면 험하진 않아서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육 점 오 킬로미터면 꽤 되네요 진짜. 아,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금정산이 길이 좀 이렇게 좀 평탄하다 보니까 산악자전거 타시는 분이 되게 많네요. 아, 저번 주에 연장 토일월 산을 탔더니 조금 오르갈 때 힘드네요. 이 금정산을 타면서 조금 느낀 게 사파리에 온 기분이 드는, 정글을 탐험하는 기분이 들어요. 아, 나무 풀냄새도 많이 나고. 지금 이제 딱 한 시간 오 분 걸렸습니다. 한 시간 오 분에 이 킬로미터 정도 왔네요. 고당봉 아직 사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그렇게 따지면 올라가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건데, 앞으로 두 시간 <laughs> 정도 좀 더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남은 일 킬로미터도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가자! 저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 좀 있네요. 아, 멋있겠다. 저기 올라가면. 또 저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고당봉에 도착했습니다. 하...
미세먼지 많습니다. 뿌였네요. 네, 사진 찍으시려고 기다리시는 분이 많은데 일단 저도 인증해야 되니까 좀 기다렸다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정산 정상에서 지금 이제 김밥, 김밥 한 줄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날씨 안 좋으니까 후딱 먹고 가겠습니다. 김밥! 안녕. 왜 거기 있니? 지금 이제 정상 찍고 하산하는 길입니다. 이 길로 와보니까 금정산이 그 난가, 아, 난가가 아니라 그 뭔가 그, 그, 어, 서울의 관악산 느낌이 좀 나네요. 관악산 이게 쪽 길로 오니까 빡시지도 않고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그래서 이 성곽 따라서 이제 도는 트레킹 코스도 돼 있는 것 같아서 어, 어찌 보면 둘레길도 될 수도 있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최종 목표인 이 범어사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이게 금정산성이네요. 금정산성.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원효대사님이, 원효대사님이 화엄경을 살, 설파한 곳. 원효대사 화엄경. 이거 공무원 시험 때 이거 많이 나오는 공식인데. 화엄경 말고 뭐 하나 또 있는데 까먹었네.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이런 바위 길이 연속입니다. 이런 게 원래 무릎에 더 안 좋으니까 이럴 때 진짜 스틱이 필요하고 천천히 살살 내려가겠습니다. 아, 범어사에 도착했습니다. 오월달이 부처님 오신 날이라 그런지 뭔가 되게 등도 화려하게 해놨고, 어, 화려하다. 네, 일단 금정산 등산 마치고 금정사도 잠깐 구경하고 지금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제가 오늘 비행기를 타서 부산에 이-, 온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금정산 가는 길이 공항이랑 가까운 점 하나, 공항에서 경전철 타고 이제 뭐 지하철 한번 갈아타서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안에 도착했고요. 두 번째가 이제 케이티엑스보다 싸서, 케이티엑스 일반석만 해도 왕복으로 십만 원 조금 넘는데 비행기는 이제 왕복으로 해서 칠만 원 얼마에 왔거든요. 제주항공 타고. 근데 이제 단점이 좀 있죠. 아, 이제 공항까지는 지하철 타고 한 사, 사, 사십 분 정도 걸리고, 공항에서도 일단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다는 점, 그게 단점이에요. 근데 공항 갈 때 항상 설레는 마음 있잖아요. 그게 그런 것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행기 타도 재밌습니다. 뭐 하니까 그냥 잠깐 올라갔다 잠깐 내려왔어요. 진짜 오십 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지금 이제 한 시 삼십삼 분인데 어, 예상보다 조금 일찍 내려왔네요. 한 두 시쯤 예상했었는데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어, 여기.
이거만 딱 풀어줄게.